첫 번째 녹화지? 아, 잠깐만요.
저기요? 남은 희망이 다 사라졌어. 저기요, 씨엘님, 저 남은 희망이 사라졌는데 어떡하죠?
배 만들어요, 일단은.
다시 가는 거예요?
제가 시엘님 좀 먹을까요, 일단?
일단 제 템 두셔도 돼요. 상관없으니까.
어디 쪽에, 어디 쪽에서 돌아가셨어요?
바깥쪽이에요, 바깥쪽. 어, 그,
바깥쪽이요?
제 템 먹었어요?
몰라요.
안 먹었어요?
입구에서,
네?
입구에서, 그 기지 입구에서, 아, 아, 서쪽, 대충 서쪽인 것 같아요. 제 기억, 기억상으로는.
아, 아, 아,
안 먹으면 일단 사라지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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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행이다. 참나무 보트 있어요. 자작나무 보트.
예.
덴주아 포인트.
일단, 지금은 아침이라는 거?
빨리 이동할게요.
우리의 세상이라는 얘기지.
안녕, 여우야.
좌표가 어디였지? 몰라. 일단 그냥 움직일게요, 저는.
한 놈씩 조진다.
그냥 움직일 거예요, 저는.
아, 내가 대가리에 보호다리를 안, 안 끼고 있어서 더 힘들었구나. 한 놈만 조진다, 나는.
나 그 누구 계신가?
다이아 일단은 하나, 시- 그냥 다이아 다, 켜세요.
나는? 어! 어! 안 돼! 얘 인챈트 활이야!
다이아 일단 다 켜요. 그, 다 껴요, 그.
얘 엄청 아파요.
저기요, 설남님, 만약에 설남님까지 죽으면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망하, 다이아 세트 날아가는데.
설남님도 여기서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자식들이? 저는 안 죽습니다.
이, 이, 이거,
애초에 저,
혹시라도 죽으면 이 맵 이제 삭제되는 거예요?
아니, 삭제는 아니고, 하드, 하드코어 아니니까 삭제는 안 되죠.
괜찮아요. 제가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저 씨엘님은 근데 어디 있어요, 도대체?
저 바로 이동하고 있어요. 참나무 보트, 자작나무 보트 있어갖고, 사- 엔더 상자에.
뒤.
<clears throat> 그 내 건데.
오크 지들끼리 싸우고 있고. 오크 지들끼리 싸운다, 지들끼리 싸운다.
응, 알아서 생존하세요. 저는 이제 가망 전에 글렀어요. 이제 갈 수가 없어.
저는 이동해볼게요, 최대한.
빨리 이동해요. 저는 이제 곧 가야 돼요. 가족들과 어딜 가야 돼서.
지들끼리 서로 죽여라.
잠시만요.
그래.
엄마가 부르네요.
그래, 동족 상성해야.
아, 비 그친다.
네, 잠시만요.
그래, 이래야 이긴다, 우리가.
비 안 그쳐요?
잠시만요.
에픽 그쳤어요, 진작에.
잠시만요. 저희, 저희 엄마께서 부르고 계셔요.
안 그쳤는데, 이쪽은? 아씨. 일단 저 집 찾아갑니다. 그 전초기지.
저기 설남님.
오! 아카시아 나무다.
저희, 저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카시아 이쪽 와다요.
네?
아, 말고. 아, 나 힘들어요.
저요.
너무 힘들어요.
그 전초기지 찾을 것 같아.
오케이, 하나씩 죽이고. 한 놈만 튀면다. 오케이, 됐어. 오케이!
전, 전초기지 찾았어요.
이제 먹을 게 없다. 잠깐만.
설남님, 저 전초기지 찾았어요.
이게 먹을 게 없어. 어떡해요?
그, 저희가 지은 흙집 찾았어요.
하...
벌써 찾았다고?
네.
나 배고프니까.
대충 제가 방향을 기억하고 있어서 그 방향으로 쭉 갔더니 나왔네요.
미안해. 미안해, 다가. 미안해, 너, 난 너를 좀 생고기로 해서 먹어야겠다.
설남님, 빨리 그쪽으로 합류할게요. 아이템 먹으러.
네. 아이템 저 못 먹었어요. 시연이 아이템.
아, 사라 죽겠다, 그러면.
아, 괜찮아요. 몸빵 해주세요. 시연님.
네.
그, 뭐냐, 침대로 이쪽 때 리스폰 설정해놓고 몸빵 좀 해주세요. 어? 티슈다!
어, 드디어. 어! 아니네. 저거, 그거네. 어디였지, 위치가?
아. 저기요, 근데 이거 무한 생성되는 거 아니죠? 너무 많은데, 애들이.
아, 그 무한생성.
에? 아, 생성기가 있어? 혹시?
설마 뭐하지?
생성기가 있는 게 아니라 그 위치에 내가, 제가 알기로는 그 평화로움 아닌 이상 안 될걸요?
다 왔어요, 설남님.
확대 안 될걸요? 계속 소환되던데.
이제 메사지형 보여요.
어, 메사지형이 보이면은.
근데 저는 이제 가야 됩니다. 설남님, 오늘 즐거웠어요. 안녕히 계세요.
아, 제발.
안녕히 가세요.
제발, 제발. 엔더, 엔더 튀게 해줘. 오케이. 엔더 상자 깼다! 엔더 상자 깼다! 튄다, 튄다, 튄다. 엔더 상자 깼으니까 튈게요.
네. 갑은 먹으러 가야 됩니다. 갑은 먹어야 되는데.
아니, 없어지실 거예요.
괜찮아요. 일단은 메사지형까지는 왔어요. 근데 어디였?
괜찮아요. 시엔이 갑옷 만들기 쉬우니까.
그, 저 근데 위치가 어디였죠, 근데? 설남님 위치가 어디예요, 지금?
저 지금 마이너스 칠백십칠 했다가 육십이 마이너스 천구십삼이요.
마이너스 칠백십칠이요?
디슈야, 디슈야!
천칠백십칠? 오랜만에 출연하시네요.
디슈야, 살려줘.
어?
살려줄 수가 없.
죽어, 우리. 어, 맞다. 나 불길한 현수막 두 개네? 잠깐만. <laughs> 저 흉조 이가 붙었어요.
어? 그 난이도 올라가는데, 마을 가면?
이게 어디지?
저, 다 와갑니다. 땅이 보이는데?
아휴, 오늘의 교훈. 아무거나 건들면 다 뗀다.
저, 마이너스 삼천.
네?
삼천, 삼천오십.
왜 삼천오십까지 갔어요?
왜요? 칠, 마이너, 그냥 칠백이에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칠백삼십.
그냥 칠십이네?
누구야?
저요.
누구인가?
아, 아?
저요. 저 수박이요.
디슈랑 수박이랑 목소리가 비슷해.
누구인가?
저 수박이라고요!
기록인데?
그러니까요, 이거 디, 디코 닉네임이 김규록이지.
아, 그러면 니 닉네임 수박으로 해놔야겠다.
아,
됐다.
저 님, 저 별명 변경 가능한데?
아우, 저,
했어요, 제가.
예, 저 근데 아이템 안 없어졌겠지? 아, 설남이, 이거, 그거 시간 아직 안 됐을 거예요. 아마 몇, 몇 초 남았을 거예요. 빨리 찾아야 돼.
아, 음, 제 거 템은 사라졌겠죠? 와타시템 사라졌다는.
아,
어떡해.
제 과에 시간 남아있어요.
어디, 어디 쪽에 있는지도 아예 모르겠는데, 아직.
저 아마 그쪽으로 가면 바로 아이템 보일 거예요. 제가 그쪽에 도착하면.
어, 찾았다.
저 마이너스 천 돌입 중입니다. 천, 마이너스 천십. 오케이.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들고 있다.
빨리 열심히, 저, 저 대신.
아, 다 와간다.
너 대신 살기는 힘들 것 같아. 지금 우리가 지금 죽기 직전이라서.
아, 근데 디슈님은 어디 있어요?
지슈? 지슈 아마도, 지슈야!
집에 계시겠지.
네?
집.
지금 뒤쪽에 왔어요.
어,
네.
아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
응.
됐다, 다 왔다.
아니다.
태연이 어딨어요?
다 왔어.
너무 힘들어요.
저, 마이너스 팔백사십이요.
저 흉조 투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현재 투면 난이도가 올라가는 거죠, 뭐.
근데 마을 갔을 때 난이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냥 주민 마을?
응?
잠깐만, 이거 안쪽으로 더 들어가야 되나? 일단은 설남님 쪽으로 붙일게요. 저 근데 잘못해갖고 산 너머로, 산 올라가야 돼요. 잘못, 실수, 잘못 가갖고. 산 하나 넘어와야 돼.
아, 배고프다.
어, 비 붙였다.
뭘 먹지?
어? 아, 진짜 디슈가 얘기하는 건지 수박이 얘기하는 건지 헷갈린다.
아, 수박이 말하는 거지.
야, 그럼 수박 국물에다 밥 말아 먹어.
아,
아, 아, 미친.
아, 지슈야, 폰 말고 컴으로 들어와라.
저는 지금 식빵 먹을 겁니다.
목소리 겹쳐.
식빵.
수박.
후, 후!
아, 흉조, 흉조를, 흉조가 높을수록 어려운 거예요?
열심히 하세요.
아마도요?
그런 거 없을걸요?
쓸개 진짜.
키퇴카다, 키퇴카.
칠백삼십이에요?
칠백, 칠백팔십, 마이너스 칠백팔십.
칠백팔십이라고요?
아, 저 그냥 그거, 제가 현재 지금 있는 좌표 얘기한 거예요.
네, 그럼 설남님 쪽 갈게요. 이미 시간 다 됐어. 마이너스 칠백팔십에 어디시죠? 저 마이너스 칠백팔십이 넘었네? 이거 서, 이거 모래산을 넘으면 보이겠다. 뭐야? 누가 나갔다 나가, 들어갔다 나갔다 그러네. 어, 점프맨 성공했다. 뭐야? 누구야?
누구야?
누가 나갔,
뒤,
아, 말해, 그냥. 도핑인가?
키카요.
키카요? 키카? 키카.
응, 왔다. 아이고.
어, 뭐야. 나 왜 팔백으로 왔어? 마이너스 팔백 넘었어.
마이너스 팔백육십이, 마이너스 천육십삼.
마이너스 팔백.
그냥 마이너스, 제트좌표가 마이너스 천육십, 아니, 천칠십으로 오시면 돼요.
Z요? Z가요?
네.
저 Z가 백인데?
예?
통곡기.
마이너스 천으로 오세요.
너무 먼 거 아니야?
아니.
겁나 멀은데?
지금 현재 제 좌표를 말씀해 드릴게요.
저는 구십이요. Z좌표가 구십인데요? 팔십, 칠십. 왜 이렇게 멀어요? 아, 뭐하냐. 키카 트롤인가? 아니, 잘못해갖고 산 하나 넘어가려 했더니 산을 오히려 넘으면 안 되는 거지.
살려줘. 잠시만요. 잠깐 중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뒤로 가야 되는 거지.
어, 뭐야, 잠깐만. 이거 녹화 중단, 중단돼 있었어요.
어, 음, 응?
수고하십시오.
녹화 <laughs> 중단돼 있었어요.
네.
안 돼!
상당히 많은 분량이 없어졌죠?
안 돼!
내가 죽은 게 다 사라졌죠? 제가 죽은 게?
이게,
어떡하실 거예요?
괜찮아요.
제가 죽은 거 사라졌는데.
평화롭게 넘어갔어요. 흉조 이가 붙은 거 보면 여러분들 뭔 짓을 했는지 아실 겁니다. 아니, 그 기대 가가지고 그 날리시는 게 안 찍혔다고? 잠시만요. 이거 또, 또 일시정지해가지고 resource pack 좀 찾아봐야겠다.
나 이 층에서 올라야겠다.
아, 저는 그냥 resource pack 찾는 걸 포기했습니다.
아. 아, 프리즈마의 수정 뭐야?
뭐지? 왜 나한테 이렇게 나무가 많이 들어있지?
그거 지슈님이 돈 주셨어요.
아, 그랬구나.
그걸 몰랐다고요? 설마?
저 resource pack 찾고 있었잖아요. 바보.
아, 게임.
씨엘님, 씨엘님만의 말을 좀 갖고 싶으십니까?
아니요.
네? 저기요?
별로. 저 곡괭이 하나 없어졌거든요. 곡괭이 하나와 검 하나 없어지고 갑옷 세트가 다 사라졌네요.
잘 됐군요. 잘 됐군요.
덕분에. 이게 되나? 근데 대각선 세 칸이 과연 될까? 아, 대각선 세, 세 칸이 과연 될까?
될걸요, 아마?
안, 안 될 것 같은데. 설남님, 과연 대각선 세 칸이 될까요?
몰라요. 오, 에메랄드 블록 세 개다, 이제.
<laughs> 에메랄드, 에메랄드 두 개도 꺼내시죠.
네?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있는데요? 어? 어, 대박! 그럼 이제, 이제 네 개다.
주민들의 환장을 하겠군, 이제.
우리는 가.
와! 대각선 세 칸 절대 안 돼.
네?
와, 대각선 세 칸.
대박 선택하니요? 돼요.
해봐요.
아, 치.
거의 네 칸인데?
어, 씨, 될 리가 없네, 진짜.
아니요, 그냥 냅둬봐요. 제가 해볼래. 믿어버린다.
나오세요. 이거, 이거는 할만한데.
어?
어,
어? 아, 성공했는데 설남이 못 봤어. 성공했는데 설남이 못, 아! 성공했는데 설남이 못 봄.
이거 참, 재미.
성공했는데 설남이 못 봄.
어, 그럼, 어! 야! 밤새! 야! 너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너 누구한테 또 맞고 다녔어?
으.
못했다. 저기요.
실패했어, 또.
그, 저희 혹시 철골렘 한 마리 더 소환하는 게 어떻습니까?
갑자기요?
디시야, 말해.
그러면 수리할 때 더 들 텐데, 처리.
응? 괜찮아요. 철 같은 거는 많이 고, 있으니까. 철 얘기도.
아, 이거 진짜 성공했는데 설남이 못 봤어.
아, 왜 저한테만 그러시죠?
성공했는데 설남이 못 봤어.
아니, 왜 저한테 그래요?
진짜 어렵거든요? 저도 훈련에 성공한 거라서. 호박 왜 설치?
호박, 그 조각된 호박으로 하려고.
가위 있으신 분? 여기 있다. 여기 있네요.
아, 어떻게 했지, 나?
디슈야, 여기 모여봐. 아니다, 아니다, 잠깐만. 뭐야, 왜 나가?
어?
튕겨,
디슈, 디슈컴 똥컴.
내 다음 인터넷? 아니, 컴이 똥컴인 게 아니라 인터넷이 문제인 거임, 이거는.
어, 잘못 눌러가지고.
잘못 누른 거네요.
오!
예?
아, 또 성공했는데 설남이 못 봤어!
제가 꼭 봐야 됩니까?
나중에 칠일타고 업데이트 때 추가하려 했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줄을,
솔직히 요즘에 올릴 게 없음.
줄을 만드는 게 뭐였지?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여기 있다. 오호! 이렇게 만드는 거였구나. 됐다. 아, 아, 아파. 일단 얘는 학살하고.
오, 뭐야. 아, 아. 이거 왜 없애?
선생님, 이것 좀 없애주시죠.
네.
옆에 있는 반블록 좀 없애주세요, 슈엘님.
이거 왜 있대?
봐봐. 야, 뭐야, 뭐야, 디슈야. 이쪽으로 와야 그거 내고도 깰 수 있어.
아,
그, 아이, 퀘스트, 퀘스트. 일로 와봐.
응?
이쪽 붙어, 붙어. 얍! 이렇게 깰 수 있어. 됐다. 이제 우리는 골렘 두 마리. 자, 단, 든든한 도우미들.
전혀 안 든든해 보이네.
안녕, 도우미들. 이제 우리 집 앞,
머리만 찰싹? 머리만 찰싹.
칼빵.
뭐야. 움직이면서 데미가 들어와.
슈엘님이 백 번째 칼빵.
어?
야, 일로 와봐. 이쪽으로 붙어봐. 이제 우리가 확실히, 확실히 그 얘네, 얘네들의 위력을 볼 차례야.
저 지금 못 움직여요.
에?
피 네 칸 남았는데 지금 못 움직임.
저 때려드릴게요.
오, 죽겠다.
<laughs> 그 뭐예요?
내가 만든 옥타커. 오! 절대 여기는 아무도 못 올라온다. 진짜 극비 안전구역이다, 여기는.
디슈 혹시 여기 들어가진 않았지?
아,
여기, 여기 인갑 떨어져 있는 걸 내가 다 먹어야 된단 말이다. 뭐야, 잠깐만. 아, 맞다. 여기, 여기 그 뭐냐. 아이템 시간 지나면 사라지지?
개, 네. 아, 곡괭이가 없어. 아, 아.
영루트다.
영은 뭐래요?
아니, 영루트요.
영 루트는 영이지 뭐야.
이게 아니라 저희 서버 건축가분들 아마도.
지원가요?
네?
지원가요? 아니면 기존에 있던, 기존에
아마 지원가요.
지원자요?
네, 아마도요.
이 서버에 지원자가 있네?